안녕하십니까. 플랫폼 노동자 대상 자주 모임 실시의 교통사고 개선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관련 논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08년에 발간된 논문으로 업무 관련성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intervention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대상 인구 집단으로는 한 전기회사에 근무하고 있는 172명의 직원을 대상으로 하였고, 이 직원들은 7명에서 14명 정도로 이루어진 팀에서 3번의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intervention으로는 총 3번의 모임을 갖게 된 게 이게 intervention인데, 첫 번째 모임에서는 이제 근로자들이 일하면서 이제 도로에서 겪었던 여러 가지 위험 상황이라든지 사고에 대한 경험을 공유하고, 이러한 사고가 발생하게 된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나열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나열된 문제는 연구자들에게 전달이 되어서 분류가 되게 되었고, 두 번째 시간에서는 이렇게 분류된 문제점들을 다시 전달을 받아서 그럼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지 근로자들 스스로 토론을 하고 제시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제시된 해결 방법은 연구자들에게 전달이 되었고, 연구자들은 이러한 해결책들을 회사 차원에서 할 수 있는 해결책, 근로자 차원에서 할 수 있는 해결책으로 구분해서 다음인 세 번째 모임에서 근로자들이 할 수 있는 해결책을 전달하여 이것을 실제로 어떻게 하면은 업무를 하면서 수행할 수 있는지 근로자들 스스로 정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모임 시간에서는 근로자들 스스로 이렇게 제시된 근로자들이 할 수 있는 해결책을 어떻게 하면은 실제 근무 현장에서 쓸 수 있는지 그걸 규율화시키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첫 번째 모임에서 총 183가지의 문제점들이 제시되었고, 여기에는 목적지로 너무 급하게 가는 것, 타이어의 상태가 안 좋은 것과 같이 뭔가 교통수단에 문제가 있는 경우, 또는 이제 안전장구가 미비한 경우, 미비되어 있는 경우 등이 있었습니다. 제시된 문제점들에 대해서 근로자들이 여러 가지 해결책 또는 보완책을 마찬가지로 두 번째가 제시하였는데, 여기서는 운전자에 대한 추가적인 연수 및 교육 또는 뭔가 조치가, 서비스가 필요한 것이 생겼을 경우에 운전자가 바로 얘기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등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근로자들이 실제로 이렇게 본인들이 제시한 여러 가지 해결책들 중에 운전자가 스스로 할 수 있는 해결책을 다시 한번 전달받았고, 이를 실제 근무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토의를 하였을 때 안전장구가 지급된 경우에 잘 착용하기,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는 즉시 보고하기, 그리고 천천히 안전운전하기, 마지막으로 교통 상황에서 더 집중하고 방어운전하기 등이 제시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임의 결과는 모임 전과 후에 업무 관련성 교통사고를 비교했을 때 72%나 감소함으로써 효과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제 앞서 이런 관련 논문을 보고 배달 노동자를 대상으로 온라인 자조 모임을 실시하였을 때 교통사고율이 감소되는지를 보고자 하였습니다. 연구 설계로는 self-matching crossover design을 사용하고자 하였고 연구 기간은 12개월로 설정하였습니다. 연구 대상자는 배달 노동자로 인원은 150명 정도입니다. 연구 결과로는 운전 시 교통사고 발생률인데 먼저 baseline으로 연구 시작 시 지난 1년간의 교통사고 발생률과 그리고 이 intervention을 진행하고 6개월, 12개월 후에 다시 한번 사고 발생률 조사함으로써 연구 시작 전 1년간의 사고 발생률과 연구 시작 후 6개월마다의 사고 발생률을 비교하고자 하였습니다. intervention으로는 자조 모임을 통한 배달 노동자들의 운전습관 문제를 파악하고 근로자들 스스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서 이제 도로교통안전공단 등 교통사고 관련 자문단을 통해서 운전습관 개선 방법 및 사고율을 줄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